제자들이여, 내가 너희에게 집착의 본질과 그로부터 벗어나는 길에 대해 말하노라. 모든 고통의 뿌리는 집착에서 비롯되느니라. 사람들은 좋아하는 것을 얻으려 하고 싫어하는 것을 피하려 하며 얻은 것을 잃을까 두려워하느니라. 이것이 바로 괴로움의 사슬이니라. 보라, 강물이 바위를 만나면 그 주위로 자연스럽게 흘러가느니라. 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원하는 것을 만나면 붙들려 하고 원하지 않는 것을 만나면 밀어내려 하느니라. 이 때문에 마음이 평안하지 못한 것이니라. 집착한다는 것은 마치 뜨거운 숯을 움켜쥐는 것과 같나니 그 숯으로 남을 던지려 하든 아니든 먼저 자신의 손이 타는 것이니라. 분노든 탐욕이든 무지든 집착하는 자가 먼저 괴로워하느니라. 아름다운 꽃을 보거든 그 아름다움을 온전히 느끼되 꺾어서 소유하려 하지 말라. 꽃은 자연에 있을 때 가장 아름다우니 소유하려는 순간 이미 그 아름다움은 시들기 시작하느니라. 사랑하는 이에게도 집착하지 말라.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의 행복을 바라는 것이지 자신의 만족을 위해 상대를 묶어두는 것이 아니니라. 손을 꽉 쥐면 모래가 빠져나가듯 집착할수록 사랑도 멀어져 가느니라. 내려놓는다는 것은 버린다는 뜻이 아니니라. 오히려 더욱 깊이 사랑하되 소유하지 않는 것이며 더욱 온전히 누리되 붙들지 않는 것이니라. 이때 비로소 참된 자유와 평화를 얻게 되느니라. 기억하라, 제자들이여. 세상의 모든 것은 잠시 머물다 가는 나그네와 같나니 집착 없이 바라볼 때 모든 것의 참된 모습을 볼 수 있고 그 안에서 진정한 행복을 발견할 수 있느니라.